리산드라 나 도란 도란.
이러다 배 나온 돼지가 될 거야.
가자.
가자.
그럼 일렙 Q 찍습니다.
모르가나도 있고 아주 좋다.
다 왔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로 가는 게 좋지 않아?
갑자기 거기로 튼다고?
바로 가자고.
미니언 생성까지
아!
야, 길 어디냐? <laughs> 위험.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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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봤다. 큐 했으면 됐지.
그렇습니다. 제가 일 킬 먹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라인전 기다리겠습니다.
아, 그냥 더블 찍을
존야는 못 사고 신발도 못 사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투도랑 가겠습니다.
그러세요. 아까 그 야스오처럼 포도랑 가세요.
아 근데 모르가나는 그거 아니면 너무
야, 소 나가 사도, 사도랑 가던데.
하더라.
사백 원으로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더라.
안 맞나? 챔피언만? 챔피언만 맞, 챔피언만 맞네. 좋아.
응.
음, 이거 이겨가지고 별로 안 좋다. 원래 삼 년까지 구리겠다. 아,
빵으로 아,
어, 뭐야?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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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올라간다, 간다. 아, 근데 얘네, 아, 안 돼.
야,
헬프 안 돼.
안 돼!
아 망했다.
나 수면
<clears throat>
아, 잠깐 따라하면 보겠다. 아, 씨.
<laughs>
아, 이 새끼 존나 짜증나게 하네.
뭐, 그니까 이거?
너무, 어, 뭐야. 나이스.
내 괴로움을 느껴라.
또
적 정글러.
맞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나라.
신난다.
무자비하게.
좀 없어.
정글 여기.
잡을까요?
아니, 아니, 못 잡을 것 같아.
가요 마스터?
내 고통을 느껴라.
비에프를 못 사네.
잡을까요 마스터? 잠마.
내 괴로움을 느껴라.
화이트.
전멸은 좀 아까웠다.
왜냐? 내가 있기 때문에.
꿈을 대지 말고.
그냥 <laughs> 돼도 되지. <laughs> 정말 상상의 답이 나왔네요. 들어갔지? 나 간다.
저들은 고통받을 것이다.
앗,
아, 맞다.
앗.
꿈을 대지 말고.
어, 너무 들어가시면 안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 너무 길어가지고 디나이를 못하겠다.
무자비하게.
야, 어디 갔지, 나는?
아니야. 집 갔다 안 갔나?
음,
콩콩이.
위에 뭐 보였어? 남이었어?
너만 믿는다?
내 괴로움을 느껴라.
남이네.
와,
복수를 이루리라.
응? 리신 미드, 리신 미드. 아, 리신 미드란다. 바위게.
봇, 봇.
저들은 고통받을 것이다.
아, 바이. 음.
미드 가요, 미드.
아, 아니다.
내 고통을 느껴라.
Bottom 가나?
왔다.
Bottom, bottom, bottom.
복수를 이루리라.
여기 와드 있을 거야.
리신 bottom.
알겠어요.
꿈을 대지 말고 내 고통을 느껴라.
어, mana 없다.
아휴, 궁 있으면 잡겠는데.
무자비하게
Mid blue 먹, blue 먹고 와요.
어, 역시 맞네, 디피에스가. <laughs>
응. 남이도 있어.
어? 역시 많은데?
복수를 이루리라.
나 궁극기 조금 있으면 차는데. 까비.
보호막 믿고 저랬구만.
사일러스 집 안 갔나?
피했다.
내 괴로움을 느껴라.
타워, 와드 상태가 집에 가자. 채금 먹었네, 나.
저들은 고통받을 것이다.
오랜만에 채금 먹었네.
괜찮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레이브즈도 같이 먹었을 겁니다.
꿈을 대지 말고
괜찮습니다. 그냥 저도 원상치 않아서 사실 채팅이 잘 안 돼.
저들은 고통받을 것이다.
냐.
존냐부터 가셨지? 조금 아쉽네. 이거 남이. 남이.
<laughs> 블랙
블랙.
무자비하게
어.
어, 나 이거 고민해야 되겠네. 밀어버리자, 그냥. 가면 저리가?
내 고통을 느껴라.
Blue, blue 먹으러 오시기가 좀 위험한 것 같은데.
어, 리신 가요, 리신 가요.
오,
복수를 이루리라.
타워 깨진다, 얘들아. 거기 가면.
어. 저 빠져라, 공포야.
고통받을 것이다. 내 괴로움을 느껴. 꿈을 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빼, 빼, 빼. 아씨.
와, 리신 겁나, 겁나 많다.
어, 리신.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험한데, 위험한데, 위험한데. 다 죽었, 어, 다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잡나.
내 고통을 느껴라.
피가 많다.
저들은 고통받을 것이다.
일단 밀자고.
내 괴로움을 느껴라.
깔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꿈을 대지 말고 내 고통을 느껴라.
미드, 미드 리신.
제압되었습니다.
리신 내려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coughs>
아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mid 미아, mid 미아.
와드 잡아. 공 뭐 갖고 있냐 쟤. 말파공인가?
제공일걸요? 아까 제 거 복사했어요.
내 괴로움을 느껴라.
갑니다, 갑니다. 이거 잡읍시다, 잡읍시다. 어, 글로 빼시면, 글로 빼시면 안 되는데.
적을
아,
미드 빼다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초식에 사놨었는데. 아, 씨.
<laughs>
아, 나 진짜 왜 맨날 사놓고 이러지? 마관신 다음 뭐 가야 되지? 라일라이?
용 먹자, 용. 용 좀 도와줘.
아군이가 잔뜩 죽었구나.
복수를 이루리라.
사일러스가 은근히 얇, 얇은가 봐요. <laughs>
mid 갈게요. top가 top 가자 top.
내 괴로움을 느껴라.
응.
네, top 구해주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op 가서 좀 패고 전령 먹고 mid 밀면 돼.
내 고통을 느껴라.
말파 복가라고요.
저들은 고통받을 것이다.
아, 가지마, 딴 데 가지마.
도망갈 만한다.
복수를 이루.
어, 풀 빠짐.
쟨 궁이 어디로
나 혼자 놔두면 이거 못 미는데?
뭐야, 이거?
노. <laughs>
꿈을 대지 마.
그거 킬다는 것보다 전령 먹는 게 나은데?
어, 뭐야, 왜 이렇게 멀어? <clears throat> 좀 리신이 잘 못해서 다행이다. 아, 바위게 먹고.
복수를 이루리라.
바위게가 아니라 전령을 드셔야죠!
바위게 먼저 먹.
Top 이거 전령 먹는데 여기 여기 있는데?
top은 내가 도우러 갈 테니.
여기 리산더, 리산드라 있는 거 아니야?
이쪽에 있을걸?
나갔다.
다음 아이템.
여기네.
체력. 아, 신발부터 올리고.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제압되었습니다.
저들은 고통받을 것이다.
지금 죽으러 들어가.
오, 짱, 일 대 삼.
<laughs> 딱 봐도
오.
영철이가 이기게 생긴 상황인데 그걸 그냥 들어가네.
이게.
마, 이게 원딜이다.
자신 있나?
아, 음.
꿈을 대지 말고
전령이나 먹자고. 여기 닫고 가지 마세요.
내 괴로움을
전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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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령.
어, 나 투명 그거 없는데.
넌 미드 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글이 와줘야죠.
무자비하게.
저, 야, 미야, top에, 어, 리신 있잖아. 오케이. 뭐, 시작 괜찮다. 이거 빨리 미드 써버리면은 존나 게이드.
내 고통을 느껴라.
이거로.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지금 뭐하지?
아, 씨.
전장의 지배자.
<laughs> 지나가다 상황.
이렇게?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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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같이 가자.
음, 맞아.
제발, 제발.
아치기!
리산드라 없다, 리산드라. 나 너무 개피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집 갈게, 이제.
음.
모렐로 가야겠다.
여기 리산드라, 여기 리산드라.
무자비하게.
아치기!
<laughs> 두 번 뜬.
날뛰고 있습니다.
집, 나 집. 다시 다음 못 먹고.
어?
아, 끝났다.
내 고통을 느껴라.
적을 처치.
그대로 다녀.
어라.